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 지경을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하수까지 정하고 그 땅의 거민을 네 손에 붙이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아멘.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삼 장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애굽, 이집트를 탈출했습니다. 지금 광야에 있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을 가서 정복하고 거기에 나라를 세워야 되는데 다른 족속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삼 장은 하나님께서 아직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십니다. 법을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 재판할 때 의롭게 해라. 그리고 안식의 법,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천사를 앞서 보내주실 거다. 광야길 가는데 지켜줄 것이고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여러 족속들 하나님이 정리해 주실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했고, 그리고 그 우상들을 다 회파하고 하나님을 섬기라고 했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복을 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족속들 하나님께서 쫓아낸다고 했습니다. 왕벌, 말벌을 보내서 쫓아냅니다. 한꺼번에 쫓아내지 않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쫓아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삼십일 절에서 이번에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가나안 땅이 어디부터 어디까지냐? 국경이 있지 않습니까? 국경? 오늘은 국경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 지경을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어디서부터 어디입니까? 홍해. 홍해가 어디였습니까? 모세가 지팡이를 들어서 홍해 바다 갈라졌지 않습니까? 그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또 어디서부터입니까? 광야에서부터 하수까지 정하고. 그래서 일단 먼저 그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홍해, 영어로 보니까 Red Sea, red는 붉은입니다. 빨간색입니다. Red Sea, 붉은 바다. 그러니까 홍해라고 한 것은 붉은 홍자를 써가지고 붉은 바다에, 붉은 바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설명을 보니까 히브리어로 얌숲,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Sea of Reed, Sea는 바다, of Reed는 갈대, 갈대의 바다다. 이제 홍해를 또 갈대의 바다라고 부르기도 하나 봅니다. 그 홍해부터 붉은 바다부터 어디까지냐? Sea of the Philistines, 블레셋. 블레셋이 지금 Philistine이라고 나오는데 이 Philistine, 블레셋을 또 보니까 Mediterranean, 이게 지중해, 지중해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지도를 보니까 그 지중해가 그러면 도대체 어디냐? 지금 우리 이탈리아 있지 않습니까? 이탈리아가 수도가 로마이지 않습니까? 그 이탈리아, 그리고 그리스, 터키, 프랑스, 스페인, 여기 밑에 바다 같은 거 있죠? 그게 지중해입니다. 그래서 국, 지도, 전 세계 지도 보면은 이스라엘 국가에 있는 그 밑에 쪽에 지중해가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홍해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홍해에서부터 지중해 바다까지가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합니다. 또 어디서부터 어디입니까?
광야에서부터 하수까지라고 했습니다. 영어로 보니까 from the desert, desert는 사막입니다. 사막이 광야겠죠. To the river, river는 이제 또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유프라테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이것도 이제 지도를 보니까 유프라테스 강이 어디냐 보니까 터키 거기 보면은 터키 쪽에 전 세계 지도 보면 터키 쪽에 유프라테스 강이라고 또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에서는 홍해부터 블레셋까지 이렇게 나오는데 홍해, 홍해부터 블레셋, 블레셋은 지중해라고 했지요. 지중해까지, 그리고 광야에서부터 하수까지 정하고 광야에서부터 하수, 이 하수가 지금 지중해라고 설명이 밑에 설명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국경을 정해주십니다. 너희들의 땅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가서 땅을 차지할 건데 너희들의 국경, 지경을 얘기해 주겠다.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지중해까지라는 겁니다. 광야에서부터 하수까지, 유프라테스 강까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국경까지 정해주십니다. 너희들의 땅은 여기서 여기까지다. 우리나라도 어떻습니까? 동에서 서, 동쪽에는 여기서부터 서쪽 저기까지, 그리고 남쪽에서 북쪽은 저기까지, 이렇게 경계를 정해주는 게 그의 국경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세세하게 다 국경까지 정해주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 구절입니다. 그 땅의 거민을 네 손에 붙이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내 앞에서 쫓아낼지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I will hand over. Hand over는 뭐냐면은 넘겨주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을 너한테 넘겨줄 거다. 그 땅에 살고 있는 그 족속들을 너한테 넘겨줄 거다. 그리고 너는 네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이제 분명히 그 전 구절에서는 하나님이 말벌을 보내가지고 이제 쫓아낸다고 하지 않습니까? 말벌을 보내서 조금씩 조금씩 쫓아낼 거다. 바로 쫓아내면 황폐해지고 들짐승 많아지고, 그리고 너희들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수가 많아질 때까지, 그 땅을 다 차지할 수 있을 때까지 조금씩 조금씩 쫓아낸다고 했는데, 하나님이 다 하시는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한테 그 가나안 땅에 사는 다른 족속들을 너희 손에 넘겨줄 거야. 붙여줄 거야. 너희들이 그들을 쫓아내야 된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할 일이 생겼습니다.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물론 말벌을 보내서 쫓아내겠지만 너희들 가서 정복전쟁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족속들 쫓아내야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걱정할 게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Hand over, 넘겨주겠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족속들과 싸우면 이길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뭐 그를 내 손에 붙였다. 그 다윗왕 있지 않습니까? 다윗왕을 보면은 다윗왕이 나가는 데마다 전투하면 다 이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 손에 붙이셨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 손에 붙이셨다. 그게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다윗의 손에 거시기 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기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 뭐냐면은 제 생각에는 하나님께서 넘겨주면, 하나님께서 내 손에 붙이시면 능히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나중에 나오긴 하는데 뭐냐면은 이제 모세가 요단강 있는 데까지 가서 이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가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고 하나님이 여호수아한테 너 마음 강하고 담대히 하라. 그래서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전투를 합니다. 전투를 하는데 신기한 전투를 합니다. 처음에가 어디가 나오냐면은 여리고성 전투가 나옵니다. 여리고성. 여리고성이 꽤 큰 성이었습니다. 그 성벽 제가 알기로는 제가 듣기로는 그 성벽에 그 보면은 위에 성벽에서 이제 감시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 위에 그 성벽 위에 마차가 지나가 마차 두 대인가 하여튼간 마차가 지나갈 정도로 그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문은 엄청 두꺼웠다고 합니다. 이거 사람이 할 수 있습니까? 그 성 정복할 수 있겠습니까? 그만큼 어려운 성이 여리고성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기하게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셨습니다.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너희들 매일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아라. 그리고 칠 일째, 칠 일째인가? 그때 이제 일곱 바퀴 돌고 그 다음에는 너희들이 다 이스라엘 국민이 다 함성을 외쳐라. 그러면은 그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어떻습니까? 이게 될 것 같습니까? 안 될 것 같습니다? 안 될 것 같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 있는 여, 여리고 사람들도 참 이상하게 생각했죠. 쟤네들 쳐들어오진 않고 왜 뺑뺑 돌기만 한다냐? 이랬을 겁니다. 그리고 도는 이스라엘 백성도 야, 우리가 뭐 하는 짓이냐, 이거 빨리 이거 성벽을 타서 올라가든 이거 정복해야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그런데 하나님이 돌면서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불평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하루에 한 바퀴씩 칠 일 일곱 바퀴 돈 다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함성을 지르니까 여리고 성벽이 무너져서 여리고성을 이기게 됐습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 오늘 광야에서 말씀하십니다. 그 백성들, 그 족속들 너희들한테 넘겨주겠다. 너희들의 손에 붙이겠다. 그래서 너희들이 그들을 쫓아낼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리고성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손에 붙이셨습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족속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시면 이스라엘은 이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건 또 제 생각인데, 만약에 그렇게 안 됐다 그러면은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제가 이제 또 그걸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뭐냐면은 그 사무엘 선지자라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는 엘리 제사장이 있었는데 엘리 제사장 때는 블레셋, 블레셋, 지금 블레셋 나오지 않습니까? 필리스틴 뭐 이렇게 나오죠. 블레셋 그 이제 족속들이 쳐들어옵니다. 이제 이스라엘 국가가 만들어졌을 때입니다. 그때 블레셋이 자꾸 쳐들어왔는데 그때는 졌습니다. 근데 엘리 제사장 다음에 사무엘이 나오지 않습니까? 사무엘이 이제 나왔는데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거기서 이제 기도회를 엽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자. 그래서 온 이스라엘 백성이 다 모였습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군대가 야, 쟤네들 모여가지고 우리는 한번 싸우려고 하나 보다. 우리가 가서 또 쳐버리자. 그래서 이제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미스바에서 선, 그 사무엘 선지자가 이끄는 그 기도, 그 기도를 듣고서 어떻게 했냐? 하나님께서 천둥과 번개인가 우레 그거를 발하셔가지고 우박 이거를 해가지고 그 블레셋 군대가 다 적이 돼서 패하게 됐습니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분명히 손에 붙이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뭐 이스라엘 백성이 지는, 질 수가 있겠습니까? 지, 절대 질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보십시오. 사무엘이 뭐 나가서 싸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나와서 싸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박과 천둥과 우레 번개, 하나님께서 기적적인 일을 행해서라도 이기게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결정하셨습니다. 그들을 너희들의 손에 붙여주겠다. 그러면은 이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하나님이 약속을 했지 않습니까? 야, 너희들한테 저 족속들 다 붙여줄 거야. 걱정하지 마. 너희들이 가다가 싸, 싸우다가 너희들이 질 거 같냐? 걱정하지 마라. 제 생각에는 뭐 우박을 내리든 번개를 치든 뭐 다른 방법을 쓰든 어쨌든지 너희들이 분명히 이기게 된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 굉장히 중요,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께서는 시건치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신다고 했습니다. 이거를 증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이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아브라함아, 너는 본토 친척 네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한 자 축복, 너를 저주한 자 저주하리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자손을 가나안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겠다. 너희 자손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해주겠다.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탈출해서 수많은 사람이 됐습니다. 지금 광야에 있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국가를 세웁니다. 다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습니까? 안 이루어졌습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졌습니다. 바다의 모래같이 많아졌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오늘 말씀하십시오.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들 걱정하지 마라. 거기에 있는 족속들 너희들 손에 다 넘겨줄 거다. 너희들이 쫓아내게 될 것이다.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싸우다가 질 것 같으면 하나님이 도와줄 수, 도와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싸워도 분명히 이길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야 됩니다. 내가 너한테 어떻게 해주겠다. 이 약속만 있으면은 오케이라는 겁니다. 우리도 부모가 예를 들어서 야, 내가 너한테 뭐 이거 사줄게. 걱정하지 마. 내가 사줄 테니까. 이렇게 부모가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부모가 당연히 그걸 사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럴 만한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자전거를 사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야, 내가 너한테 내 자식이 있는데 내가 너한테 자전거 사준다고 했지? 근데 너한테 약속을 했는데 아니 그냥 사주기 싫다. 아니면 뭐 뭐 하여튼간 약속을 뭐 변개, 변개하겠습니까? 자전거 사주는 거 당연히 부모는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 돈, 그만큼의 돈도 있고 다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그런 부모도, 부모도, 인간의 부모도 자식한테 뭔가 약속을 하면 해주려고 합니다. 해줄 능력이 있으면 당연히 해줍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께서, 신들 중에 신인 하나님께서, 참신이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십니다. 너희들 걱정하지 마라. 아브라함, 네 자손 많게 해주겠다. 그 족속들 너희들의 손에 붙여주겠다. 하나님의 약속 한마디 받으면 그 약속이면 하나님의 뜻대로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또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한테 지금 약속이 왔습니다. 어떤 약속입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내 집 구원 받으리라. 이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너 예수님 믿어. 그러면은 너와 네 집 구원받는다. 천국 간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럼 우린 뭐만 하면 됩니까? 예수님 믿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읽었습니다. 주 예수 믿으면은 나와 내 집 구원받는다고 했지 않습니까? 제가 그래서 예수님 믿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변개치 아니하신 하나님, 시건치 아니하신 하나님, 약속하시고 내가 언제 그런 말 했냐 이렇게 안 하시는 분이라는 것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시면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분이라는 것 알았습니다. 내가 이제 예수님을 믿겠으니 나와 내 집 구원하여 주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인하여서라도 반드시 그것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삼십일 절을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내가 너희 지경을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하수까지 정하고 그 땅의 거민을 네 손에 붙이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게 국경을 정해주십니다. 홍해, 붉은 홍자 바다의 자, 붉은 바다, 모세가 지팡이를 들어서 갈랐던 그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 블레셋 바다는 지중해입니다. 이게 가짜가 아닙니다. 성경에 분명히 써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지도를 펼쳐보면 지중해 바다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부터 하수까지, 이 하수는 설명을 보니까 유프라테스 강입니다. 유프라테스 강, 터키에 보면은 유프라테스 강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말장난이 아닙니다. 가짜가 아닙니다. 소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지명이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거 거짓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 소설 아닙니다. 지금 성경 가짜 아닙니다. 진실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국경 정해주십니다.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 지중해까지다. 광야에서부터 하수까지, 유프라테스 강까지다. 하나님께서 국경 정해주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그 땅의 거민 네 손에 붙여줄 테니 네가 그들 쫓아낼 거다. 하나님이 약속하시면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땅에 달리니 그 말씀이 속히 이루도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면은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반드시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참으로 신기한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 차지할 땅에 국경도 정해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약속도 해주십니다. 네 손에 붙여주겠다. 네가 쫓아낼 것이다. 그렇습니다. 새로운 거 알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면, 말씀 한마디 해주시면 그 말씀을 반드시 성취해 주신다는 것 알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신약 성경에 보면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 구원받는다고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내 귀에는 하나님의 육성으로 들리지는 않습니다. 이게 옛날처럼, 옛날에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또 그렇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성경을 읽었습니다. 누군가 유튜브를 통해서 말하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내 집 구원 받으리라. 하나님, 제가 이걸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예수님을 믿겠사오니 하나님 약속 지켜주시옵소서. 나와 내 집 구원받게 해주시옵소서. 천국으로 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시면 시건치 않고 내가 언제 그런 말 했냐 이렇게 안 하시고 반드시 행하시고 성취하신다 하셨사오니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나와 내 집 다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 마음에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냐, 천국에 어디 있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 그 마음이 기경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완악하고 마음이 견고해서 마른 땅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나랑 아무 상관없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냥 두지 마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와 긍휼을 베푸셔서 그 마음밭이 기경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드릴과 같이 그 혼과 영과 몸을 쪼개기까지 한다 하였사오니 마음밭이 기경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속에 살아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꼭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건강하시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시고 예수 내 구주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아멘.